1840년 영국. 이곳은 라임레저스라는 한적한 해변입니다. 화석 수집가 겸 고생물학자 메리는 영국 최고의 실력자였지만 어렵사리 발굴한 화석들은 호르몬니아의 생계도 벅찰만큼 돈이 되지 않았는데요. 그래도 꿋꿋하게 소신을 다하는 그녀. 어느 날 로더릭이란 산육친 남자가 아내와 함께 방문했고. Sorry, please let me introduce myself, Miss a n n 그는 금전적인 보상을 제시하며. i would love to purchase this ammonite from you but i must be honest what i would dearly appreciate is the opportunity to spend some time working with you on the shore seeing what you see i would be able to pay a premium for a private audience 밥한 끼라도 차려입고 먹어야 하는 로도릭, 그리고 굳은 표정으로 따르는 아내 샬럿. 로도릭은 자기주도적으로 뭐 이기적이었는데요. 이로 인해 꼭두각시가 되어버린 샬럿의 마음은 병들고 있었고, 잠자리마저 거부당하며 무기력증에 빠지게 됐죠. 하지만 무기력의 원인을 아내로 본 로더릭은 요양이란 핑계로 아내를 메리에게 부탁합니다 남편의 성화를 못 이겨 한동안 메리의 집에서 지내게 된 샬롯 그녀는 처음 겪어보는 낯선 환경에 적응하지 못했고 메리 역시 못 마땅했는데요. 잠시 후 오기로 해수 목욕을 하러 갔지만 오히려 감기만 얻게 되고 그로 인해 메리는 자신의 침대까지 내어줘야 했죠. Make sure you keep her warm but not too hot. Cold compresses should help relieve the fever. 샬럿의 안쓰러운 잠꼬대를 들은 메리는 측은한 마음에 값비싼 연고를 구입한 뒤 직접 몸에 발라주었습니다. 그런데 아주 묘한 감정을 느끼게 되고 이상한 생각이 떨쳐지지 않았는데요. a l very good. 미 I must commend you. I did not expect to see Mrs. Murchison looking quite as radiant as she does. 메리의 극진한 보살핌 덕에 건강을 회복한 샬롯 도움되는 일로 보답하고 싶었습니다. Can I help? You could scrape these. Maybe you could get some coal. 하지만 집안일에 서툴렀던 그녀는 자괴감에 빠지고 마는데 메리는 그녀가 할수 있을만한 일을 가져다주며 자존감을 세워주었죠. 됐습니다. You don't have any. No. Sorry. For what? My mother had ten. I remember six of them dying. Each one 그렇게 메리의 아픔을 알게 된 샬롯은 마음을 열게 되고 적대감이 사라졌다 생각한 두 사람은 한 침대에 앉게 되는데요 We should share the bed. <laughs> 다음 날 홀로 음악회 초청받은 메리. A musical evening. I thought t e l l y o u work with Mrs. m r c h s o n you might like a little treat. What about Mrs. m r c h s o n With Mrs. m r c h s o n I will see you both this evening, then. 결국 두 사람 모두 음악회에 가게 됐고 상류층 문화에 익숙했던 샬롯은 사람들과 잘 어울렸지만. 메리는 어색하고 불편했습니다. 그래서 뒤에 앉아 바라보기만 했는데, 이때 다른 여자와 어리는 샬롯을 보며 질투라는 감정을 느끼게 됐죠. 결국 도망치듯 돌아가 느꼈던 감정을 글로 써내려갔는데요. 돌아온 샬롯이 그것을 보게 되며 동질감을 느끼게 됩니다. 다음 날 어색함을 깨고 다가오는 샬롯 그리고 감정을 컨트롤하며 선을 긋는 메리 하지만 하루 종일 붙어있어야 했는데 결국 참을성이 소진된 샬롯이 피를 저질러 버렸고 <laughs> 외로움에 사무쳤던 두 사람은 신세계를 경험하게 됐죠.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순간을 함께 하는 두 사람. 하지만 그 행복엔 유통기한이 있다는 것을 망각했었는데요. 그렇게 뜨거운 밤을 마지막으로 원래의 자리로 돌아가게 되고 다시 지긋지긋한 일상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언제나 곁에 있을 것 같았던 어머니가 세상을 떠나게 되었죠. 어느 날 소식을 들은 샬롯이 초대 편지를 보냈는데요. 한 걸음에 런던으로 날아가 버리고 으리으리한 의리 샬롯의 집에 도착해 반가운 재회를 하게 됩니다. <웃음> <웃음> Thank you, Anne. That will be all. Mary! My Mary! I can't believe you're here. How was the journey? I wish you would have let me send a carriage. It feels a very long way from mine. <웃음> <웃음> it's yours. Mine? Yes. so we'll be next to each other always 자유분방한 메리에겐 그저 의리의리한 감옥일 뿐이었죠. The n a r i s s i s m has been hoodwinked in some way. Mary you don't understand me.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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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r proposition makes me feel like some fancy bird in a gilded cage. I need to find lodging for tonight <웃음> <웃음> 결국 샬롯을 뒤로한 채 허름한 호텔에 짐을 푼 메리 얼마 전 초대장을 받았던 대형 박물관을 찾았는데요. 낯익은 화석들이 낯선 이름표를 달고 전시되어 있었고, 헐값에 화석을 사간 부자들의 이름이었습니다. 오늘 소개드린 암모나이트는 실제 존재했던 메리아 샬롯의 이야기로 제작된 픽션이라고 합니다. 샬롯은 1788년생, 메리는 1799년생으로 오히려 샬롯이 나이가 많았다고 하며 두 사람은 그저 친한 친구 사이였다고 하죠. 그러니까 동생에는 감독이 뿌린 양념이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신선한 영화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